배고픈 거북이. 배고픈 거북이가 커다란 배 하나를 발견했어요.
우와, 커다란 배다. 실컷 먹겠는걸. 얼른 집에 가져가야지.
배고픈 거북이는 당장 먹고 싶은 걸 꾹 참고 집으로 향했어요. 에구구, 이런! 배가 대굴대굴 굴러 구멍 속에 폭 빠졌어요. 거북아, 내가 도와줄게. 구멍 속에 있던 두더지가 배를 꺼내주었어요.
고마워, 두더지야.
거북이는 혼자 먹고 싶은 욕심에 얼른 배를 굴렸어요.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문을 열려는 순간 커다란 배가 또로록 언덕 아래 구멍으로 폭! 구멍 속에 있던 두더지가 머리를 쏙! 거북아, 배를 보내줘서 고마워. 우리 함께 먹자. 거북이는 두더지와 함께 커다란 배를 사각사각.
키바조이.